능숙하게 자동차 보닛을 열어 상태를 살핍니다.
Löst hier am Getriebe.
아직 앳된 얼굴이지만 벌써 8년 정도 자동차 정비사로 일해온 김건희 씨입니다.
Einmal sauber machen und noch ein bisschen fahren, damit man
Von daher will man die dann natürlich nur in gute Hände geben. Ja, Conny ist sehr zuvorkommend als Mechatroniker. Er hört immer gut zu, er hatte dann direkt auch eine Vermutung angestellt, was es sein könnte. Und er war immer freundlich und da fühlt man sich einfach gut aufgehoben.
그저 자동차가 좋아서 관련 분야로 가고 싶었다는 건희 씨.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정비사 자격증을 준비하기 시작했다는데요. 학원에서 자격증을 준비할 때부터 현장 경험을 동시에 쌓기 위해 자동차 회사에 무작정 찾아갔던 패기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정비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인데 일을 배울 수 없겠냐라고 여쭤봤고, 요즘 시대에 누가 이렇게 회사에 찾아와서 구직을 하느냐 기특하게 대견하게 봐주셨고 취업을 할 때 있어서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렇게 현장 경험과 정비사로서의 경력을 쌓기 시작하면서 건희 씨는 더 큰 꿈을 꾸게 됐습니다.
제가 항상 자동차를 좋아했었고 자동차를 떠올리면은 독일이 바로 떠올랐기 때문에 그러면 독일에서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군대에 가서 차근차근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직업학교에서의 이론 교육과 기업 현장에서의 실습 교육을 병행하는 독일의 기술 인력 교육 시스템 아우스빌둥. 다양한 독일 문화를 쉽게 경험할 수 있고 직업 교육을 받으면서도 현장 학습을 통해 일정한 보수까지 받는 교육 과정입니다. 자동차 기술자뿐만 아니라 건축과 단순 영업직까지 350여 개 분야의 다양한 교육이 있어서 독일에서는 연간 150만 명의 학생이 아우스빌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우스빌둥 입학의 필수 조건은 아니었지만 한국에서의 정비 현장 실습 경험과 고등학교 졸업장은 가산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보통 아우스빌둥을 할 수 있는 이제 직장을 얻게 되면 계약서를 통해서 계약을 하고 이제 그곳에서 3년 반간의 교육 과정이 이루어져요. 이제 이론 수업을 받고 그 이외에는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이제 중간 시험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졸업 시험이 있어서 그 두 가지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게젤레라는 이제 명 타이틀을 얻게 돼요.
건희 씨도 아우스빌둥을 통해 이론과 실습을 병행한 과정을 수료하고 실습을 진행했던 곳에서 계속해서 함께 일해오고 있습니다. 성실하고 열정적인 건희 씨의 모습이 큰 점수를 얻었습니다.
Brauchen wir hier? <laughs> Und so hat er seine Ausbildung hier erfolgreich abgewickelt. Und danach haben wir, trotz Corona, haben wir dann gesagt, wir möchten ihn behalten. Ja, und so ist er nach 4 Jahren immer noch bei uns.
머나먼 타지에서 홀로 보내는 시간이 쉽지는 않지만 한국에서 했던 2년간의 사회생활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아침도 먹고 그리고 8시까지 출근을 해서 저녁 5시까지 일을 합니다. 동료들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것, 그리고 최대한 친절하게 다가가고 대하는 것, 그리고 깔끔한 것까지도 그게 참 좋은 노하우인 것 같아요. 독일에서 일하면서 조금 돋보일지 몰라도 기본적인 거고 다들 그걸 이제 싫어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실습 기간인 아우스빌둥을 거쳐 지금은 게젤레 기능공으로 일하고 있는 건희 씨. 현장에서의 경험과 함께 전공실기, 전공이론, 교육학, 경영학 등 4개의 평가 시험을 통과하면 마이스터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마이스터가 되면 대학교도 갈 수 있고 아우스빌둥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등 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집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사업들도 해보고 싶고, 언젠가는 독일어가 됐건 자동차가 됐건 다른 제자들을 양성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돼보고 싶기도 해요.
스스로 길을 개척해가며 차근차근 다음 단계를 밟아가는 건희 씨. 자신과 같은 길을 꿈꾸는 한인 청년들에게 마지막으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어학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중요합니다. 독일어는 이제 독일에서 살고 싶다라면 정말 열심히 배웠으면 좋겠고, 또 그러면서 재미를 또 느꼈으면 좋겠고, 또 타지에서 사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그래도 마음을 조금 굳게 먹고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